Chef Jin recipe.
안녕하세요, 셰프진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초밥, 네, 어쩔 수 없이 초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네, 마이크를 하고 네, 다시 오겠습니다. 아, 역시 상당히 좋아. 뭘 많이 알아 나보다.
사시미?
아니, 쭉쭉쭉. 형나 그럼 초밥을 좀 줘야 되는데. 아, 그람진 그거, 아, 그 영상을 지금 오늘 올릴 건데, 봐봐, 성나가 그걸 다, 어? 다 니를 응원하고 있다, 야. 딱 네가 성공하는지 안 성공하는지 눈, 어? 딱 눈 치켜 뜨고 지금 다 보고, 응? 근데 어떡하노? 아, 어? 다 어떻게 해? 아, 오늘 제가 편집해가지고 네, 올릴 거예요. 그거는 성락이가 어떻게 했는지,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 네, 그거는 이따가 오늘 영상에서 네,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성락 이걸로 틀어줘라. 이걸로 네타 썰어야 되니까 일단은 네타를 썰어 볼게요. 도미 네타는 어떻게 써냐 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자, 여기 일단은 GI, 네, 나는 자꾸 누가 내 얘기를 듣고 있다고 생각해. 그래서 자꾸 네? 라고 물어보는 거야. 여러분들은 혹시 이거 사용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여기 사시미 도마 앞에는 무조건 네, 이 통 두 개가 있어요. 이 통 두 개가. 이 통 두 개가 뭐냐면, 하나는 네, 쓰레기통이에요. 쓰레기통. 근데 이제 스시 카운터 같은 경우는 네, 이게 손님이 여기 바로 앞에 앉아 있겠죠. 여기 앞에. 그러면은 이제 손님 눈높이에 맞춰 가지고 네, 식사하시는데 뭔가 이 더럽지 않게끔, 속된 말로 밥맛 떨어지지 않게끔 뭔가 지저분한 것들은 다 감춰줘야 되거든요. 그게 저는 이 스시 카운터를 하는, 이 오픈 주방을 하는 주방의 매너라고 생각해요. 손님에 대한 최소한의 매너. 그래서 쓰레기통 안 보이게 뚜껑까지 닫아 놓으시면 좋고, 바쁜 업장 같은 경우는 뚜껑까지 닫아가면서 계속 네, 버릴 수가 없으니까 뚜껑을 안 닫는 대신에 조금 높이가 높은 네, 이런 거를 사용하시면 좋고, 그리고 하나는 네, 젓가락 모리바시 통입니다. 이 모리바시 통은 네, 물을 젓가락 끝이 잠길 정도, 요 정도, 네, 젓가락 끝이 잠길 정도, 요 정도로 해서 준비하시고, 이 모리바시는 네, 나중에 사시미를 잡을 때 그리고 뭐 세팅을 할 때 뭐 스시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담하고 뭐 계란이나 아니면 뭐 이제 와사비, 뭐 초생강 이런 거 이제 담을 때, 츠케모노 담을 때도 쓰고, 하여튼 이 스시 카운터에서 이 젓가락은 엄청나게 중요한 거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젓가락질을 네, 할 수 없으면은 일식 조리사를 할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일식 조리사를 할 거면은 칼질도 중요한데 이 젓가락질 콩 하나까지도 딱 떼가지고 접시에 세팅할 수 있는 이 젓가락질, 네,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네다를 한번 떠볼게요. 이거는 도미는 네, 자, 이렇게 GI 제거하시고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도미 오로시 할 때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 있죠? 이 흰색 부분, 이 부분은 네, 저는 네, 사용하지 않아요. 사용하지 않고, 그래서 깔끔하게 사시미를 뜨거나 네다를 뜨기 전에 무조건 생선은 네, 깔끔하게 정리를 해 놓습니다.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뒤에 뭐 비늘이 묻어 있는 게 없는지, 뭐 다른 게 묻어 있는 게 없는지, 그리고 GI 부분이나 뼈 부분이 잔뼈가 묻어 있는 건 없는지, 네, 생선을 정리해 가면서 사시미 썰기 전에 네, 미리 정리해 가면서 생선의 컨디션도 체크하고, 그리고 생선의 상태도 체크하고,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네다를 떠는데, 이제 상태가 확인이 끝나면 네, 네다를 뜨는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뜬단 말이에요. 네, 제가 계속 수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뜨는데, 네, 저는 반대로 이렇게 뜹니다. 반대로 뜨고, 초밥 네다도 사시미랑 똑같아요. 생선의 컨디션이 중요한 거예요. 초밥의 네다를 막 뜨는 게 아니고, 그리고 초밥마다 다 똑같이 뜨는 게 아니고, 생선마다 이 생선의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네, 그리고 생선의 컨디션과 밥의 하모니, 네, 그런 것까지 고려해서 뜹니다. 저는 초밥을 네타를 짧게 넓게 떠요. 네, 이게 제 스타일이기 때문에 길이는 짧게, 여기 넓게, 그래서 조금 두껍게 뜨고 두꺼워진 부분은 네, 칼집을 이렇게 줍니다. 주고, 자, 보세요. 이렇게 떠서 넓게 뜨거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넓게 뜹니다. 네. 그러니까 그냥 일자로 뜨는 게 아니에요. 일자로 뜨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하면은 좁게 나오겠죠. 좁게. 그래서 네, 이렇게 해서 넓게 뜨는 거예요. 네. 자, 그리고 뱃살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초밥을 잡을 때 뱃살은 아예 처음부터 네, 이렇게 뱃살만 따로 떼어내요. 네. 그리고 나서 네, 뱃살은 세로로 뜹니다. 이렇게. 네, 그리고 두껍게 4점. 네. 그리고 이쪽은 이 도미 뱃살 이쪽 기름 쪽인, 아까 기름 띄어낸 부분 있죠. 이쪽은 생각보다 살이 네, 질겨요. 단단하기 때문에 조금 일반적인 것보다 얇게 떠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뜹니다. 도미는 이제 이렇게 뜨고요. 자, 그러면 도미를 떴기 때문에 바로 도미 초밥을 연속으로 바로 잡겠습니다. 그 듀얼로 해줘라. 자, 대지 하나 만드시고, 대지를, 자, 이 대지 있죠? 대지. 대가 제가 일본어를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아는 것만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일본말을 많이 쓰니까 자꾸 제가 뭐 일본어를 엄청 잘하는 줄 알고 자꾸 일본어로 말을 걸어오시기 때문에, 예, 제가 뭐 웬만한 건 다 읽고 해석을 하지만 어쨌든 뭐 잘난 체 하려고 말씀을 드리는 거 아니니까, 네, 제가 아는 만큼만 말씀을 드릴게요. 대즈잖아요. 대는 네, 태예요. 그래서 손, 네, 손 숫자 쓰는 것 그 태, 그리고 즈는 식초의 스의 즈예요. 그래서 손에 묻히는 식초물 해서 대즈입니다. 대즈인데 우리 이제 초밥 잡을 때 사용하는 이게 대즈예요. 대즈. 손에 묻히는 식초물, 그래서 대즈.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 물은 네, 그렇죠. 원래는 촛물을 쓰는 겁니다. 왜 촛물을 쓰는 거냐면 맹물에, 자, 맹물이 손에 묻고 이 손에 밥을 잡으면 밥이 싱거워지겠죠. 그래서 네, 이 촛물을 쓰는 거예요. 그게 대즈입니다. 근데 보통 일반 업장에서 보통 이게 여기다가 이제 그냥 레몬만 넣어서 쓰죠. 근데 그거는 비추예요. 저는 네, 제일 하지 말아야 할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레몬 향이 너무 강해요. 그렇게 하면은 네, 그래서 그 손도 많이 따갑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저는 그냥 일반 찬물을 사용하라고 그냥 권합니다. 그냥 대즈 식초물 아니면 제대로 사용하실 거면은 여기다가 네, 샤리스죠. 초대리를 섞어서 사용하던가 아니면 초대리 원액을 쓰던가. 근데 초대리 원액을 쓰면 너무 밥이 달라붙으니까 대즈는 사용하지 않으면 않을수록 좋아요. 네, 사용하지 않으면 않을수록 좋기 때문에 이왕이면 사용하지 않으시는 게 좋고, 근데 초밥을 많이 잡게 되는 경우에는 돼지를 안 묻히면은 이 밥알이 손에 묻기 때문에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이왕이면 조금만 사용하시고, 그리고 이왕이면은 조금만 사용할 거기 때문에 맹물을 사용하는 거예요. 저는 어차피 조금만 사용할 거기 때문에, 약간만 묻혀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이 정도 물의 양, 손에 묻은 이 물의 양으로 밥이 싱거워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밥이 싱거워지지 않을 정도의 그 물, 그냥 맹물을 사용하고요. 돼지가 초밥을 잡을 때 쓰는 식초물이라는 건 저도 알고 있다고요. 알고 있지만 저는 그냥 맹물을 쓴다는 거, <laughs> 네, 그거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제 나름대로 이제 쭉 요리를 해오면서 제 나름대로 이제 스타일을 만들었고 이미, 그래서 이제 그 스타일을 계속 보완하면서 요리를 하는 건데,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면서 뭐랄까 의미 없는 논쟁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게 정답이 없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먹는 사람이 평가하는 거고, 만드는 사람은 평가를 자기 스스로는 할지 몰라도 자기가 만들어 놓은 결과물에 대한 평가는 스스로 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요리는 이게 좋다 저게 좋다 이게 정답이다 할 수 없는 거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맞네 저게 맞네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이런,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 너무 크게 신경 안 쓰시면 좋겠고, 자, 이제 돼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장 사용하지 않으면 않을수록 좋아요. 좋고, 그래서 이렇게 살짝 돼지를 손 끝에 묻혀가지고 이쪽 손에서 이 손을 오므려서 이렇게 돼지가 팡 퍼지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소리가 이렇게 해서 그 초밥집 가면 박수를 이렇게 치잖아요. 맑은 소리가 나야 돼요. 그리고 특히나 스시 카운터 같은 경우는 이게 손님들이 다 앉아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손님 귀에 거슬리지 않을 정도예요. 네. 가볍고 맑고 좋은 소리. 그리고 한 번씩은 이 스시 카운터 있는 것 같은 경우는 한 번씩은 일부러 소리를 크게 하기도 해요. 일부러. 이렇게. 왜냐? 주목시키는 거죠. 집중. 네, 제가 지금 초밥을 잡을 거니까 봐주세요 라는 어떤 그런 걸로 일부러 박수를 한번 딱 크게 쳐서 해서 초밥을 잡는 경우도 있어요. 저는 그렇게 했거든요. 네, 그래서 초밥 잡는데 밥은 그때 밥 잡는 영상 한번 참고해 주시고, 초밥은 이렇게 당겨 놓고 앞쪽으로 당겨 놓고 잡습니다. 그리고 네, 세 손가락으로 가볍게 이렇게 긁어서 이렇게 긁어서 잡아요. 잡고 밥을 당겨야 손이 굽어지기 때문에 이 등에 밥이 안 묻어요. 초밥을 쌀 때, 밥을 잡을 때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것, 그리고 제일 어려운 것, 그리고 제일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손에 밥풀을 묻히는 거예요. 진짜 보기 싫거든요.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자, 제가 재현을 시켜 드릴게요. 자, 이렇게 밥풀이 자 묻어 있어요. 초밥을 잡는데. 자, 이렇게 해서 초밥을 이렇게 잡아요. 초밥을. 이게 초밥을 먹으려고 보는 사람들 보는 이 손에 밥풀 묻어 있으면 이렇게 밥풀 묻어 있는 손으로 초밥이 잡아 쳐보면 진짜 이 입맛 떨어지거든요. 예, 그래서 이 손에 밥풀이 안 묻게끔, 네, 해주셔야 됩니다. 손에 밥풀이 안 묻게끔. 약간 물이 묻어 있는 이 젖은 행주, 네, 이 젖은 행주를 초밥을 싸실 때는, 네, 준비를 해 놓으시면은 돼지를 이렇게 박수를 치지 않고 행주로 돼지를 대신 이렇게 가볍게 쳐서 돼지를 조절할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행주로 다 쓰는데요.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물이, 네, 손에 물이 많이 안 묻게끔 그렇게 씁니다. 근데 이렇게 하는 거는 돼지를 안 바르면서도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루틴이에요. 습관. 이게 한번 치고 밥을 잡아야 이게 이 자연스럽게 연속 동작으로 이어지는. 그래서 이거 말고 또 한 가지가 있는데, 와사비 빼고 싸주세요 하면 초밥이 부드럽게 잘 안 싸져요. 네, 왜냐면 이게 이렇게 하던 습관이 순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와사비를 빼고 싸주세요 할 때는, 네, 빈 와사비를 바르죠. 초밥을 잡고, 네, 빈 와사비를 안 바르는데 빈 와사비를 바르, 그렇게 싸는 사람도 많고, 예, 실제로 그렇게 하면 편해요. 왜냐면 이제 순서가 꼬여버리기 때문에 하던 걸 안 하면. 그래서 자, 밥을 잡죠. 네, 그 주먹 만드는 영상은 한번 보시고, 그리고 자, 제일 궁금하실 게, 그러면 어느 정도의 악력으로 잡아야 하나, 어느 정도의 악력이어야 하나, 그게 뭐지? 그러니까 제일 궁금하실 텐데, 밥은 세게 잡으면은 밥에서 물이 나와서 질어지고, 질어진 밥들은 잠깐만 있으면 이렇게 몰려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네, 떡이 되죠. 금방 딱딱해져요. 금방 딱딱해지기 때문에 모공초밥이라 그래가지고 여기 안에다가, 네, 손으로 구멍 넣잖아요. 밥알끼리 뭉치지 말라고. 네, 이렇게 구멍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초밥을 싸는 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밥알이 이렇게 떡 찍었고 뭉치는 거를 제일 피해야 돼요. 근데 그래서 너무 강한 악력으로 초밥을 잡으시면 안 되는데, 문제는 너무 약하게 잡으면, 네, 모양이 안 잡힌단 말이에요. 밥이, 초밥이, 밥알이.
그러면은 나중에 젓가락질도 할 수 없을 만큼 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젓가락질을 할 수 있을 정도, 다 초밥을 손으로 드시는 건 아니니까요. 젓가락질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리고 너무 딱딱하지 않을 정도의 금방 입안에서 풀어지는 정도의 악력, 네, 그거를 찾으셔야 돼요. 본인의 네, 악력을 찾으셔가지고 그렇게 하셔야 되고, 제가 그냥 단순히 말씀을 드리면은, 자, 밥은 밥끼리 특히나 이 스매시 초밥은 이 초대리 양념을 부어놓은 거기 때문에 자기들끼리 어느 정도의 끈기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세게 잡지 마시고, 자, 이렇게 잡았죠? 잡았으면은 지금 보이세요? 구멍이 듬성듬성 나 있어요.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듬성듬성 나 있죠? 자, 그래도 자기들끼리 끈기가 다 있기 때문에 얇은 이쑤시개 있죠? 이쑤시개 하나만 밥을 넣어 볼게요. 이렇게 밥알이 이렇게 듬성듬성듬성 이렇게 구멍이 났어도 이쑤시개를 끼워 가지고도 네, 안 깨지는 이 정도 악력, 네, 요거를 연습하셔야 된다는, 이 악력을 찾으셔야 돼요. 이 정도의 밥에 잡는 힘의 정도, 네, 너무 세게 잡으면 딱딱하고 너무 약하게 잡으면 풀어지기 때문에 이쑤시개 하나 정도 넣어가지고 올려서 가볍게 네, 풀어질 정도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그럼 이제 초밥을 잡는데요. 밥을 내 주먹만큼 잡죠. 네, 내 주먹만큼 밥을 잡은 다음에 네, 자, 생선을 잡아요. 밥은 여기서 70%, 80%가 다 만들어져야 되고, 네, 70%, 80%가 여기서 다 만들어져야 돼요. 여기서 다 만들어져야 되고, 생선을 잡고 그 위에 와사비를 중간에 바릅니다. 저는. 네, 와사비 바르고, 와사비 바른 위에 네, 밥을 놓죠. 여기서 네, 보세요. 70% 만들어진 타원형의 밥, 그리고 밥은 네, 구멍이 듬성듬성 난 정도의 악력으로 잡았어요. 자, 여기서 보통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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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잡는데 이미 여기에 밥이 70%, 네, 이미 여기에 밥이 70%가 완성이 됐으면은 저 같은 경우는 안 잡아요. 그냥 살짝만 눌러주고 바로 돌립니다. 네. 이게 이미 초밥이 이제 완성이 됐어요. 자, 여기서 그냥 밥이 보세요. 밥이 여기서 오른손에서 이미 완성이 됐기 때문에 올려서 생선이랑 밥만 살짝 붙이게 살짝 가볍게 터치, 네, 눌러주고 바로 돌려요. 초밥이 됐잖아요. 네, 초밥이 됐어요. 근데 여기서 모양을 조금 네, 이쁘게 이렇게 한번 잡아주는 겁니다. 생선이 밥을 네, 온전히 감쌀 수 있을 정도로.
네. 뭐 경우에 따라서는 뭐 이렇게 해서 뒤쪽도 잡아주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해서 위에를 한번 눌러주시는 분도 있고, 네, 또 뒤집어서 하시는 분이 있는데, 자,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 초밥은 오래 잡지 않는 거예요. 그거는 뭐라 뭐라 해도, 네, 오래 잡은 초밥은 맛이 없습니다. 그거는 네, 손에서 생선이 오래 있어봤자 좋을 리 없잖아요. 손에서 밥이 오래 있어봤자 좋을 리가 없어요. 질어지고, 네, 이거는 물러지고. 초밥은 빨리 잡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네, 오래 붙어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빨리 오른손에서 빨리 밥의 모양을 만들고 이렇게 뒤집어. 네. 완성이 됐으면, 이미 이걸로 완성이 됐으면 굳이 밥을 많이 안 잡아도 돼요. 네. 밥만 이렇게 잡아도, 그렇죠. 밥이 생선에 보세요. 잘 붙어 있거든요. 네. 잘 붙어 있어요. 모양이 어그러진 게 아닙니다. 자, 그죠? 모양이 어그러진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밥을 너무 오래 잡지 마세요. 초밥의 맛이 떨어져요. 그리고 자, 맞죠? 한 번 더 할게요. 와사비를 바르고, 자, 살짝만 터치 눌러주고 생선과 밥이 붙게 살짝만 터치, 그리고 뒤집어. 벌써 모양이 완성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보세요. 지금 한 번만 딱 눌러가지고 돌려가지고 초밥 모양을 이렇게 완성했거든요. 그래도 모양이 잡은 거랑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굳이 잡은 모양을 많이 잡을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근데 제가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 그렇기 때문에 네타가 이뻐야 돼요. 네타를 이쁘게 떠야만 밥을 한 번만 잡고 밥을 똑같이 잡아도 초밥의 모양이 이쁘게 나오는 거예요. 초밥은 네타가, 그러니까 초밥의 비주얼은 네타가 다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네타가 이뻐야 됩니다. 무조건. 여기서 아무리 초밥을 오래 잡고 이쁘게 잡고 많이 잡아도 네타가 안 이쁘면은 위에서 생선이 올려놓은 게 한계가 생겨요. 무조건. 그래서 네, 초밥은 네타를 이쁘게 떠야 된다는 거고, 초밥은 네, 오래 잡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네, 마저 도미도 잡을게요. 몇 분이냐? 26분? 아, 오늘은 도미만 해야 되겠다. 그지? 네. 그래서 네, 똑같이 네, 뱃살도 이렇게 네, 저는 오래 안 잡아요, 초밥을. 근데 이 초밥을 왜 오래 안 잡냐면 오래 안 잡아야 맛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초밥을 오래 안 잡아요. 그래서 저는 초밥을 오래 안 잡기 위해서 빨리 초밥을 잡는 거를 엄청나게 연습했어요. 네. 그래서 생선을 딱 밥만 딱 붙여가지고 네, 그냥 뒤집어. 이렇게 자연스럽게 밥이 이렇게 나오게. 네.
그래서 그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해드리고 싶고요. 밥을 오래 잡는 건, 네, 좋지 않다는 거. 그래서 습관적으로 이렇게 계속 밥 빡, 빡 이렇게 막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막 뒤집어서 하고 하고 막 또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돌리고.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밥을 많이 잡으면 잡을수록 밥은 딱딱해져요. 밥은 계속 이렇게, 예, 열이 나가지고 밥은 예, 물이 나서 무조건 밥은 계속 딱딱해져요. 질어지게 돼 있어요. 잡으면 잡을수록. 예. 그래서 여기서 밥을 아무리 살살 잡아가지고 해도 여 안에서 밥이 다 질어져 떡져버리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밥은 오래 안 잡는 게, 네, 좋습니다. 초밥은 미스터 초밥왕 만화책에 보면 초밥의 맛을 표현을 이렇게 하잖아요. 입안에 들어온 카스테라처럼 확 이 꽃잎이 흩날리듯이 밥알이 흩날리는, 네, 초밥을 그렇게 표현하기 때문에 밥은 부드럽고, 네, 그리고 그 부드러운 밥의 밸런스에 맞게끔, 네, 네타가 준비되고, 그래서 하나의 하모니로 이루어질 수 있는, 네, 초밥은, 네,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그렇게 하고 있고, 그래서 초밥을 많이 안 잡는다는 거, 그리고 초밥은 네타가 예뻐야 된다는 거. 그래서 오늘은 이제 도미초밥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 시간에는 그러면 이제 도미초밥 이것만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맛있는 요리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